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제왕절개 금수저 출산택일 7월달 길일 시간표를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. 출산택일 하면은 이 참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 여성들도 늦게까지 사회생활 하기 때문에 결혼들을 조금 늦게 하는 그런 경우를 따라서 제왕절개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제왕절개 수술이 사실은 예전에는 없었어요. 근데 제왕절개 수술이 참 애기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고 그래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전에 뭐 70년대, 80년대는 애기를 생긴 대로 다 놓다 보니까 우리 형제들도 뭐 7남매, 8남매 이래서 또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뭐 시골에 농사도 짓고 이랬는데, 요즘은 개인 가정에서 하나 아니면 둘밖에 안 놓으니까 애기가 태어나서 공부를 잘해야 사회에 나가서 뭐를 할 수가 있는데, 그렇지 못하면 참 어려운 그런 환경에 직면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즘은 애기 출산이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7월 1일 월요일 같은 경우는 보면은 9시에서 11시 밖에 시간이 또 오전에는 없고요. 또 오후에는 15시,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가 요 시간이 좋은 거예요. 택일을 하다 보면은 하루 종일 그 일진이 좋은 경우가 없습니다. 하루에도 좋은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는 좋지 않는 시간이 있으니까 내가 7월 1일부터 7월 말일까지 쭉 뽑아서 이 설명을 드릴 테니까 7월 달에 출산하시는 산모님들은 이것을 참조하시면 그래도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7월 2일은 뭐 오전에는 좋은 시간이 없습니다. 오후 1시부터 오후 3시까지가 좋은 시간이에요. 그러면 7월 2일 수요일 날은 하루 종일 있어도 3시에서 15시 요 시간밖에 출산 택일이 좋은 시간이 없다 이래 보니까 요 시간을 참작해서 출산을 하시면은 좋으리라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7월 3일 있지요. 목요일 날이에요. 목요일 날은 11시에서 오후 1시까지가 좋은 시간, 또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가 좋은 시간, 요 시간이 출산 시간이 좋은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참작하시갖고 산모님들이 그래도 아무 때나 출산하지 마시고 요 시간대를 출산하시면은 그래도 아기가 공부도 좀 잘하고 부모 말도 잘 듣고 이런 사주로 출산할 수 있다. 이래 보시면 됩니다. 7월 4일은 오전에는 시간이 없어요. 오후에 1시부터 3시, 또 3시에서 5시, 7월 4일을 금요일 날은 요 시간밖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7월 5일 또 토요일 날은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까지가 좋고, 오후 1시에서 오후 3시까지가 요 좋은 시간이라고 제가 이 길할 길자를 써놨습니다. 그리고 7월 6일은 일요일 날이라서 일요일 날은 보통 출산 안 하고 쉬니까 내가 요거를 하지 않았습니다. 7월 7일 월요일 날 9시에서 11시만 좋은 요 시간대예요. 7월 7일은. 그리고 다른 시간대는 오후 5시까지 이 출산 택일이 마땅치 않아서 제가 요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또 7월 8일 화요일 날 오전 7시 30분에서 9시까지 밖에 또 출산 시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는 제외하고 7월 8일은 요래 해놨고요. 7월 9일 수요일 날 요거는 11시에서 1시까지 길하고 또 3시 반에서 7시 반까지 요 시간이니까 7월 9일 수요일 날은 요렇게 참작하셔도 좋습니다. 7월 10일 날은 목요일 날인데 12시 반에서 오후 2시까지 요 출산 시간이 밖에 없고 다른 시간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7월 10일 목요일 날은 12시 반에서 오후 2시까지 길이라고 해놨습니다. 그리고 7월 11일 날 금요일 날은 11시에서 오후 1시밖에 요 시간이 없어요. 요거를 참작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 7월 12일 날은 토요일 날인데 토요일 날은 오후 늦게까지 출산을 의사 선생님들이 잘 안 해주신다고요. 또 24시간 또 출산 택일 해주는 병원도 있는데 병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. 또 7월 13일은 공휴일이고 7월 14일 월요일 날은 11시에서 오후 1시, 또 오후 3시 반에서 오후 5시까지요. 길한 시간이니까 요걸 참작하시고요.
제가 요거 해놨는 걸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. 7월 15일 화요일 날은 9시 반에서 11시 반밖에 요 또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이 관인 상생이 안 되고 공부를 못하는 시간은 제가 출생 요거 시간을 뺐습니다. 제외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 좀 참작하시고, 또 7월 16일 날 수요일 날은 오전 8시에서 9시 20분까지 괜찮고, 또 11시에서 13시까지 밖에 요 시간이 없어요. 오후 시간은 또 없어서 제가 생략을 했습니다. 7월 17일 목요일 날은 또 9시 30분에서 11시, 그 다음에 오후 15시 30분에서 오후 5시, 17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대니까 요 시간대를 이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그래 볼 수가 있습니다. 7월 18일 금요일 날은 오전 9시 반에서 11시까지 요 시간이 좋고요. 또 오후 1시 반에서 오후 3시까지가 좋으니까 요 시간대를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 또 7월 19일 날은 토요일 날이에요. 9시 반에서 11시까지 요 출산이 하면 좋은 시간대라고요. 하나밖에 또 나오질 않아요. 또 그래서 7월 19일 토요일 날은 요 9시 반에서 11시만 요 참조하세요. 또 7월 20일은 일요일인데 공휴일이라서 요건 제가 제외했습니다. 7월 21일 월요일 날은 9시, 11시, 뭐 오후 1시 다 안 좋고, 오후 3시 반에서 오후 5시까지 좋은 시간대 나오시니까 요것만 제가 하나 해놨습니다. 다음에 7월 22일 화요일 날은요, 오전에 시간이 없어요. 또 오후에는 오후 1시 반에서 3시까지만 길한 시간이 있어서 요것만 잡아놨으니까, 되도록이면은 7월 22일 날은 요 시간을 선택하시는 게 애기에게 도움이 된다, 이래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7월 23일 수요일 날은 오전 11시 반에서 1시까지만 길한 시간이고, 또 다른 시간은 시간이 없어서 제가 생략을 했습니다. 7월 24일 날 목요일 날은 9시 반에서 11시까지가 좋은 시간이고, 나머지 시간 또 별로 좋지 않아서 제가 없는 걸 해놨습니다. 7월 25일 날 금요일 날은 오후 1시 반에서 오후 3시까지만 길한 시간이 있어서 요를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
7월 26일 토요일 날은 오후 11시 반에서 오후 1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이 있어요. 1시간밖에 없으니까 이걸 참조하시면 좋고, 7월 28일 월요일 날은 7시 반에서 9시까지가 좋은 시간이고, 11시 반에서 13시까지가 오후 1시까지가 좋은 시간이니까, 요 시간대는 7시 반에서 11시 반까지, 7시 반, 8시 반, 9시 반, 10시 반, 11시 반, 4시간 동안은 좋은 출산 시기니까 요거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 7월 29일 화요일 날은 9시 반에서 11시까지가 또 좋은 시간이고, 또 오후 3시 반에서 5시까지가 좋은 시간이에요. 또 7월 30일은 수요일인데 9시 반에서 11시까지가 좋은 시간이고, 또 오후 1시에서 반에서 3시까지가 좋은 시간이에요. 또 7월 31일 날 목요일 날 7월달 마지막 날은 9시 반에서 11시까지 밖에 또 좋은 시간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시간대가 하루 종일 이게 출산할 수 있는 시간이 좋은 시간이 아니고, 시간 따라 다르니까, 7월 달에는 뭐 남녀 구분 없이 요 시간대를 참조하셔서 출산하시면은 아기가 그래도 공부도 잘하고, 똑똑한 머리를 갖고 부모님한테도 말 잘 듣고 노래하는 출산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자료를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